세부웨이! 안녕하세요, 소이리입니다. 우! <laughs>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막탄 크림슨 리조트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크림슨 리조트가 드디어 재오픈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저희가 토일 주말을 이용해서 일 박 예약을 했습니다. 크림슨 리조트 어떻게 새롭게 바뀌었는지 가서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 Go go go! 네, 드디어 <laughs> 크림슨 리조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일찍 도착했는데 내리자마자 컨시어지 직원분들이 짐도 다 내려주시고 체크인으로 안내 도와준다고 합니다. 어, 너무 친절하세요. 와! 어.
We have our welcome drinks here. We welcome and also cookies.
와! 와, welcome drink랑 쿠키도 있다고 하네요. 리오야, 먹어볼래 요거? 체크인 먼저 해보고 있을게. 바우처. <laughs> 그 deposit은 한 박당 삼천 페소라고 하고요. 이제 요거 하시면은 리조트 내에서 room charge를 이용할 수 있어서 뭐 수영하고 할 때 좀 더 편하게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체크아웃 할 때 이제 일괄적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드디어 크림슨 리조트 체크인을 했습니다. <laughs> 저희는 twin bed 요청했고요. deluxe garden 타입입니다. 오, 깔끔하고 바닥도 마루바닥이라 좋아요. 그쵸? <laughs> 무엇보다 크림슨은 화장실이 굉장히 넓잖아요. 와, 화장실에 욕조가 있고요. 화장실에 티비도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샤워 부스도 있습니다. <laughs> 욕조가 있어서 무엇보다 좋습니다. 지금 이 시간 리오는 여기에서 어린이들을 위한 activity가 진행되고 있어서 여기서 보물찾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리오야, 많이 찾았어? 우와!
Very good.
<laughs> Very good! 아, 어린이들을 위한 이런 activity도 있고, 네, 크림슨 리조트에서 오늘 토요일이라고 또 폼 파티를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열한 시가 되니 이렇게 버블들이 가득 차고 있습니다. 리오야! 우와!
<laughs> 버블이 엄청납니다. 우와. 저도 한번 들어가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오전 수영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크림슨리조트 안에 있는 크림존입니다. 키즈클럽이죠. <laughs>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laughs> 아직 이제 다시 새로 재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손님이 지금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리오는 혼자서 아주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우와! <laughs> 얼굴 한번 보여줘봐. <laughs> 자, 얼굴에 연고를 예쁘게 바르고 <laughs> 다시 출동! 재밌게 놀아요. 크림슨리조트 키즈클럽 크림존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저희 수영 잘 마치고 크림존에서도 놀고 방에서 좀 쉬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습니다. 여섯 시에 여기서 간단히 전통 춤을 공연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보러 나왔습니다. 한번 같이 봐보실게요. 예. <laughs> 자, 어떤 거 한번 먹어. 이거 소스 찍어 먹어도 되나? 저희가 시킨 메뉴는 보여드리면 pork chop, 그다음에 룸피아, homemade vegetable lumpia래요. 요거랑 그다음에 seafood fried rice 이렇게 시켰습니다. 사실 seafood fried rice는 아까 수영할 때 어, 수영하면서 시켜서 먹었는데 너무 많이 남아서 테이크아웃을 했거든요. 근데 여쭤보니까 다시 가져오면 <laughs> 데펴주신다고 해서 이거 저녁에 같이 곁들여 먹어보려고 합니다. 또 크림슨이 또 저희에게 또 특별한 추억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가족끼리 이야기 많이 하면서 좋은 저녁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laughs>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오늘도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햇빛이 뜨겁네요. 저희 이제 조식 먹으러 한번 가볼 건데요. 조식은 어떨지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곳이 바로 크림슨리조트 조식당입니다. Breakfast time은 여섯 시 반부터 열 시 반까지라고 하네요. 아, Thank you.
Yes, two, two, three. 와, morning. <laughs> 와, 분위기 너무 좋다. 저기 뭐 빵이랑 이런 거는 뷔페식으로 가져다 먹어도 된다고 하고요. 여기 알라 메뉴 이렇게 써 있는데 저는 그냥 이게 단품 메뉴를 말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저분 말씀이 여기서 우리가 먹고 싶은 거를 하나씩 골라서 주문을 하고 먹은 다음에 또 먹고 싶다 그럼 다른 걸 또 주문해도 된다고 하네요. 내가 그래서 이 unlimited 같은 거야? 그랬더니 그거를 알라 메뉴라고 말을 한대요. 음. 자, 여기 뷔페 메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요거트. 리오 좋아하는 요거트도 있고. 와, 이거 진짜 real 요거트네요. 그 다음에 초밥. 계란초밥, 햄, 롤, 어, 코코크런치? 여기. 예, 코코크런치도 있고. 과일. 어, 이거 엄마 좋아하는 건데. 파파야. 리오야, 리오야, 리오야. 리오야, 너 좋아하는 도넛. 그거 살? 이거? 음, 어떤 거 먼저 먹어볼까? 다 먹었어? 네, 크림슨리조트 조식 한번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음. <laughs> 잘 먹었고요. 기분 좋게 아침 배를 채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제 대충 준비해서 밖에 수영하러 나가볼게요. 수영장에서 만나요. 안녕. 크림슨 리조트에서의 둘째 날입니다. 어제는 폼파티 때문에 사람이 그래도 꽤 있었는데 오늘은 진짜 수영장에 아무도 없어요. <laughs> 너무 한가롭습니다. 아마 폼파티 때는 day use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한가롭고 좋고요. 또 저기 바다 쪽 보시면은 너무 풍경이 멋집니다. 뭐 해양 스포츠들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예쁘죠? 아직 여기 비치 쪽에 레스토랑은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여기에서 밤에 비치 보면서 칵테일도 마시고 했던 좋은 기억이 있는데 여기는 아직 공사 중이네요. 곧 또 멋지게 단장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와!
<laughs> 이렇게 crimson 앞바다에서 카약 체험해보는 것도 아이한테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오, 바다 색깔 너무 예뻐요. 리오 안녕! <laughs> 수영장을 독차지하고 놀고 있는 리오입니다. 재밌게 보내. 어. 크림슨 리조트에서 일 박 저희 가족 즐겁게 재밌게 잘 보내고 갑니다. 둘째 날까지도 수영하고 크림존에서도 놀고 재미있게 잘 즐겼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서 또 일상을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세부웨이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Salamat po! 안녕! <laughs>